어쩜 그렇게 예쁘게 해. <laughs> 아이, 귀염둥이. 저 혀는 또 뭐야. 혀 빼꼼. 할머니 사진 찍어야 되겠다. 가자. 잘 잤어? 응? 가지 잘 자고 일어났어? 응. 뭐 내려오자마자 응? 앵앵대고 울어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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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했어? 쓰담 해달라고? 응, 그렇게. <laughs> 아이고, 우리 가지. 응. 가지는 이렇게 내려오면 발라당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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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발 팡팡. 아마마마마마마마마. 응? 할머니가, <laughs> 아이고. 아이, 예뻐. 가지 예뻐. 잘 잤어. 응? 가지 잘 자길래 할머니도 좀 잤어. 응. 응. 아유, 그릉그릉하네 또. 응? 잘 자고 좋아가지고. 가자. 근데 자고 일어나서 그냥 할머니한테 오면 되지 왜 앵앵거리면서 와. 응? 할머니 누워있다가 또 그냥 발라당 하고 일어났잖아, 할머니도. 귀여워. 아주 잘 잤어, 우리 가지씨. 응. 좋아? 아이고, 아픔도 잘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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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렇게 발라당 했어? 꼬리도 그렇게 흔들어? 살랑살랑? 응? 기분이 좋아서? 아유, 가자. 아이고, 계속 아픔하시네, 우리 가지씨. 할머니가 그쪽으로 좀 앉을까? 아, 예뻐. 응? 우리 가지씨. 아이고, 계속 아픔이야. 자고 일어나도. 어이구, 쭉쭉쭉. 응. 좋네, 가지.
아이고, 또 하품할 것 같은데 우리 가지씨. 아이고, 입 벌어지려고 그러네. 에? <laughs> 아까도 빗질 잘했지. 깔끔하게. 지금도 계속 그릉그릉 하고 있어요. 이 가지씨가 왼쪽 눈이 좀 작구나, 오른쪽보다. 아, 하품? 안 해? 오, 할미도 하품 난다. 아, 예. 단풍이 많이 들었다 이제 여기도. 바람 부네 밖에. 아니, <laughs> 이렇게 가만히 있을 거면서 왜 자고 일어나서 주변에 사람만 안 보이면은 그렇게 애기처럼 울어대? 희한하네, 가지씨. 아이고, 가지 애긴가? 응? 어. 아, 저 장난감 꺼내줘야 되겠다. 아, 아까 청소해갖고 가지 자길래 그냥 놔뒀어. 아이고, 계속 아픔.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그. <laughs> 또, 아, 할미 또 한 바퀴 돌았어? 얘는 꼭 할미 한 바퀴 돌고 가요. 아유, 그렇게 앉은 것도 예뻐, 가지. 응. 이쪽으로 갖고 와.
재순이 내려줄까? 가지가 가져가봐. 할미도 계속 아픔하고 가지도 계속 아픔하고 그러네. 아이고, 이쪽에 대가 걸려가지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여기에서
에, 얼굴도 조그매. 응? 가지 얼굴 너무 조그마네. 할미 주먹. 아이고.
그런데 여기까지 이렇게 들어온 다음에 그 조건으로 100에 100이 0.8%죠. 그래서 머리가 19도 가까이 나와요. 맥이 꽤 좋아요. 이제는 맥이 꽤 좋아요. 얼핏 당하신 분이 이게 헛거리지만 자세히 가르치는 6점이 지나고 있는 지방 검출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메기로 투자하기가 좋지 않습니다. 저하고 백사의 부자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 지켜도 이게 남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아이고, <laughs> 아이고. 그렇게 발라당 하면서 해?
남이 어딜
귀여움을 떨어요, 아주. 가지가 귀여움을 떨어요. 장난감 못 꺼내줄까, 가지?
그걸로 이
아이고, 잘 타네, 가지씨.
그리고 상대적으로
꼬리랑 세우고 가는 게 너무 예쁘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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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잘 타네. 아이고, 잘해요, 우리 가지가. 아주 짧아요, 가지는. 타는 시간도, 응? 타는 시간 너무 짧아, 가지씨. 네, 얼굴 한번 보고. 아유, 귀여워. 저거 봐. 너무 예뻐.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해. 응. 발도 빨라요. 꼬리도 잘 서고. 아이고, 귀여워. 너무 좋다, 가지야. 지금 할머니가 여기서 보니까 날이 흐려서 하늘이 좀 흐리긴 한데 그래도 단풍이랑 너무 아름답네, 가지랑. 아, 가지랑 단풍이 너무 아름다워. 액자 속에 있는 것 같아, 가지. 좋다. 아이고, 잘 타네. 다리도 길고 꼬리도 길고 귀도 쫑긋. 예쁘다, 가지.
내려왔어. 할비한테 한번. 아니야? 할비.
에?
가지가 한번 보고 가네요.
어.
<laughs> 가서 왜 보고 오는 거야? <laughs> 부르지도 않고.
걔는 날 감시를 하더라고.
무슨 감시를 해? <laughs> 할비 있나 없나? 왜 감시를 해?
숨 쉬고 있나.
<laughs> 또 가, 또 가.
가져왔어? 숨 쉬고 있어, 할비.
황당. 아유. 그럼 나한테는 뭐 맨날 그러는 거야? 아유. 가자. 이거 뭐 줄까? 우리 가지. 이거 쏟아줄까? 우차. 응? 우차. 해. 또 이런 거를 꺼내줘야지 자기가 또 다 갖고 잘 놀더라고요. 그리고 요거 슬리퍼도 꺼내 놓으면은 저러고 있을 때 이렇게 누울 때 요거 잘 벽에처럼 비고 누워요. 뭐 갖고 놀을래 가지? 응? 아, 이거 저거. 이렇게 하고. <laughs> 얘가 왜 이렇게 됐니? 아니. 어? 얘 다 꺼내줬어. 응. 거기서 좀 쉬어. 알았지? 할머니도 좀 쉴게. 뿅.